자, CATIA 실습 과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휠입니다. 휠인데 지금 허브축과 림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포크가 5개인 이런 휠입니다. 지금 허브축과 림은 우측에 있는 단면에 의해서 샤프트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회전축 가로 방향에 대해서 지금 주어진 도면, 주어진 치수로 그 허브와 특히 아래쪽에 있는 R10과 19에 의한 치수에 의한 허브와 그 다음에 림 부분에는 지금 상세 단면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 지금 아크를 기준으로 해서 상하 대칭인 상황에서 림의 최대 두께가 3mm, 그 다음에 최소 폭이 1mm로 정의되어 있고요. 정의되어 있는 이러한 형태의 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림에도 아래쪽에 보면 R5라는 형태의 림의 두께를 보강해주는 그런 형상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자, 요 지금 림과 그 다음에 허브축을 한 번에 스케치에서 샤프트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작업이 종료되면 이 스포크에 해당되는 단면 작업을 하면 되는데, 스포크는 지금 타원형 단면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허브축의 크기는 24mm, 장축이 24mm, 단축이 11mm로 정의되어 있고, 자, 여기는 허브축에 보면 여기 11mm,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단축 11mm가 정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림 부분은 자, 장축이 20mm, 그 다음에 단축은 9mm, 단축 9mm가 여기 정의되어 있죠. 자, 요 위치는 실제적으로 지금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가 하면 지금 3mm, 전체 178mm에서 파이에서 요 3mm가 작은 부분까지의 위치의 치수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24mm는 허브축의 가장 외형인 50mm 위치에 11mm에 지금 또는 24mm에 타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작업하고 그 다음에 R값, 주어진 R값에 맞는 fillet 작업을 해서 완성을 하면 됩니다. 지금 앞서 말한 스케치, 샤프트의 스케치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 완성이 되면 이런 모양의 모델링 완성될 되고, 그리고 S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ATIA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성되어 있는데요. 자, 이러한 형태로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이 지금 림을 보강하는 그런 형태, 그 다음에 허브를 보강하는 형태가 여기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로운 작업을 한번 해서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면을 YZ로 잡을까요? ZX, 예, ZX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ZX로 잡고요. 회전축은 당연히 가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안쪽에 있는 허브 부분에 스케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센터 rectangle을 쓰고요. 치수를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일 작은 부분의 치수가 diameter로 여기 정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두 개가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의 치수는 자, 25mm, 그 다음에 바깥은 50mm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폭은 지금 50mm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의할 점은 여기 아래 주어진 R5에 해당되는, 아니군요. 여기 R10에 해당되는 중심에서 19mm 떨어진 중심을 갖는 R10에 대한 이 형상을 모델링을 잘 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우리가 아크 작업을 위해서 중심이 여기 있고요. 자, 이런 형태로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주어진 치수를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mm, 19mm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R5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맞죠? 아니, R10이군요. R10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내부는 pick trim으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안쪽 허브가 완성됐고요. 어차피 지금 림 부분도 같은 샤프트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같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림 부분에 해당되는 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모델링의 가장 기본을 그리고요. 자, 치수를 한번 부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요. 자, 이 센터 부분까지의 diameter가 178로 정의되어 있죠. 178mm로 정의되어 있고요. 자, 지금 자, 다시 한번요. 178mm고요. 자, 지금 이 단면이 자, 이렇게 지금 대칭으로 되어 있고, 끝부분은 이렇게 직선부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도 직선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도면에 의하면, 상세도에 의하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의 최대 높이가 3mm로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3mm 이렇게요. 자, 지금 R 값이 저희가 지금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자, 이렇게 조금 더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림 부분의 폭이 64mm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기서 림 부분의 치수 64mm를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다시요. 64mm입니다. 자, 그리고 좌우 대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지금 좌우 대칭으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Symmetry 조건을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 있을 거는 이 부분의 길이가 자, 도면에 의하면 1mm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1mm요.
자, 지금 구속이 너무 많이 돼 있어 가지고요. 자, 잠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치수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지금 1mm죠. 1mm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1mm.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의 지금 림 부분이 되어 있고요. 또 영상에 지금 도면에 있는 것처럼 이 부분도 RO라는 림을 보강해주는 그런 형태의 작업이 진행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자, RO 중심이 여기 있군요. 네, 중심이 다시 한번만 지우고 작업하겠습니다. 자, 서클로 작업하죠. 자, 중심은 여기 있고요. 예, 그래서 RO로 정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필요 없는 것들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전체 치수가 다 됐기 때문에 샤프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트는 회전축이 맞기 때문에 지금 회전축을 정확하게 X축으로 정의하면 이렇게 지금 기본적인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스포크에 해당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크는 지금 도면에 앞서 한 24 장축과 11 단축이 있는 곳의 스케치면이 지금 회전축부터 파이 50 위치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25mm offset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XY sketch plane을 offset으로 25mm 한 요곳에 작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림 측은 지금 앞서 설명한 것처럼 178mm하고 여기 3mm에 해당되는 위치에 지금 장축, 아니, 단축이군요. 그 림축의 단면 타원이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그 스케치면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XY sketch plane, XY sketch plane을 offset 처리하는데 앞서 offset 값은 178mm의 반지름에 해당되는 것에서 3mm를 뺀 거, 요 위치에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허브축에 타원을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타원에 여기서 중요한 건 장축 24mm, 단축 11mm를 정확하게 그려야 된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타원 작업을 할 때 특별하게 위에 sketch tool에 올라가서 자, major radius 24 나누기 2로 정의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 단축은 11mm 나누기 2로 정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이지 않지만 A angle은 90도로 정의하면 이렇게 장축이 세로로 되어 있는 타원을 정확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림 쪽에 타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와 같은 방법으로 중심을 정의하고요. 자, 탭 눌러서 major radius가 20mm의 반 10mm고요. Minor radius가 9mm의 반 4.5mm. 자, 그 다음에 앵글은 역시 90도로 정의해서 이렇게 스케치를 완전 구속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개는 multi section solid로 작업 연결하고요. 지금 어차피 둘 다 타원이라서 완벽하게 특별한 작업 없이 이렇게 multi section solid가 작업이 되고요. 이 multi section solid 상태의 그 feature를 패턴을 이용해서 circular 패턴을 이용하고요. 지금 360도 안에 complete crown에서 5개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 회전축은 역시 X축으로 회전을 하면 이러한 모양으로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 radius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림 측에, 허브 쪽에 R13이라는 radius가 존재하기 때문에 자, 우리는 13mm를 이용해서 지금 요 허브와 만나는 스포크를 이렇게 작업을 하고요. 또한 자, 림과 만나는 부분은 R5로 정의되어 있네요. 그죠? R5, 네, R6이네요. 네, R6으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다시 R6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자, 그리고 이제 도면에 보면 지금 R3이라는 R3, 네, 아까 보강된 부분에 R3이 주어져 있어서 R3으로 네, 다시 fillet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3이고요. 자, 이 부분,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반대쪽 넘겨서 여기와 예, 이렇게 4개의 작업을 하면 되고요. 자, 이제 허브 측에 key home이 있습니다. Key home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면 여기 잡고 스케치 들어가서 key home은 정면도에 있는 것처럼 28.3mm의 폭과 높이와 8mm의 폭을 갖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key home 작업은 중심에서 굳이 rectangle을 쓰지 않고 실선을 이용해서 seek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치수만 부여하면 되는데요. 자, 치수는 끝점에서부터 이 안쪽 구멍 사이에 치수가 28.3mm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스케치 빠져나가서 자, 포켓으로 seek 처리하면 되죠. Seek 처리하는데 up to rest를 하되 지금 8mm로 정의되어 있고 neutral fiber 형태로 해서 자, 이렇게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체적으로 모델링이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 한번 특별한 문제가 없는지 체크를 해보고요. 주어진 도면처럼 지금 작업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한번 mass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terial은 통상 이런 재질은 cast인데요. 주철입니다. 지금 cast가 특별하게 없는 것 같으니까요. 지금 아이언으로 적용을 해서 mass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 1826g 정도 되니까 1.826 킬로그램 정도의 mass를 갖는 그러한 휠을 모델링 완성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지금 많은 그 모델링 과정과 많은 그 명령어를 사용하는 예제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셔서 성취를 하시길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